와.
아, 불도저 부르는데 얼마 들어? 나 삼백 달러 했거든? 이걸로 안 돼? 그치, 이제 나이 먹고 하는 연애는 확실히 다르긴 하지. 난 왜 여친이 없을까? 난 알겠는데.
보통 여러분들은 나랑 반대되는 사람이 끌려요? 아니면 나랑 비슷한 사람이 끌려요? 보통은 비슷한 사람이지 않나 싶은데 나는 어릴 때는 반대되는 사람이 끌렸었어요.
저는 비슷한 사람이에요.
이쁜 사람이요? <laughs>
왜 연애를 못하는지 알겠는데.
웁님도 못하면서.
나? 아니, 저, 아, 진짜 죄송한데 저는 연애를 진짜 안 하는 거고요.
왜 안 해?
넌 왜 안 해?
나는 목록이 없어.
어, 그, 나도 비슷한 느낌이야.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하겠죠.
와, 저게 제일 어려운 건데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 하는 거 저게 제일 어려운 거 아니에요?
그치. 그 나는 뭐 연애를 하고 싶으면 하겠지.
아, 맘만 먹으면 한다.
아, 솔직히 <laughs> 아, 왜, 왜, 왜?
이야.
아니, 왜? 그럴, 그럴 수 있잖아.
<laughs>
아, 솔직히 그럴 수 있잖아. 아, 이거 자뻑 그런 게 아니고 기만 그런 게 아니고 솔직히 이게 님들이 연애를 크게 우러러보고 있는 사람들일 수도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.
아, 맞죠, 맞죠. 아, 맞아요. 아, 맞아요.
자희님부터 꼬셔봐. 그럼 인정해드리면. 무슨 소리야?
야, 정신 났냐?
말 잘해야 할 거예요, 당신. 아, 자, 여러분 들어보세요. 어디까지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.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연애를 어렵게 하시거나 시작조차 못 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기준이 굉장히 높거나 그, 어, 이제 그것도 있고 자기 관리가 잘 안 된 사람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, 저는.
자존감이 낮은 사람들.
사람한테 대여서 그런 걸 수도 있잖아. 아니 씨발, 내가 그것까지 고려를 해서 얘기를 해줘야 돼 그러면? 싫어. 그러면 연애하고 싶다고 찡찡대질 말든가. 나는 그게 제일 이해가 안 가. 내 방 와서 연애하고 싶어요라고 찡찡대는 애들 중에서 자기 관리하는 애를 한 명도 못 봤어 나는. 근데 진짜로. 심지어 내가 니한테 얘기한 적 있잖아. 네 방은 여자가 젠되는 곳이 아니라고. 나가라 그러잖아. 내가 내 방송 끄고 나가라 그러잖아. 항상 이성 친구 사귀고 싶으면 나가라 그러잖아 내가. 네 방에서 리젠이 안 돼요. 밖에 있어 밖에. 늘 이 얘기 해. 근데 진짜로.
그러니까 타인한테 어필할 수 있는 매력이든지 일말의 무언가를 만들지 않고 나는 여친이 없어 찡찡 이런다는 거잖아요 지금.
응, 그것도 있고 이제 연애 관련 얘기 나오면은 여친? 이러면서 이제 채팅창에서 발끈하는 애들 있잖아.
저요.
넌 왜 발끈하냐?
<laughs> 아니 누가 물어봤냐고.
아니 그냥 자기 있었던 일 얘기할 수도 있는 거잖아.
할 수 있는 거를 용납하고 말고는 내 맘이잖아.
어.
난 용납이 안 되는 거지.
<laughs> 그 아니,
아니 물어봤냐고. 안 물어봤잖아.
아니 근데 이제 자, 야, 짜이 들어보세요.
메모장 켜. 네.
짜이님 무슨 무슨 영화 봤는데 되게 재밌었어요. 이렇게 누가 후원으로 얘기를 했어.
네.
그럼 뭐라고 해?
스포하지 마세요.
아 왜?
<laughs> 아, 너무 현실적인가?
아, 저 잠깐 녹화본 좀 끊고 갈게요.
<laughs>
아, 진짜. 너 공감하는 애 맞아?
아니 근데 진짠데요?
어, 이 새끼 존나 무슨, 아, 맨날 무슨 공감하는 척만 해.
저
이 새끼 싸패인가?
아니 아니
야, 보통 아 그랬어요. 참 재밌었겠다가 아니야?
예, 저 스포하지 마세요 하는데.
어.
감정 스포 안 좋아해.
그러니까 이제 아,
그러니까 연애는 진짜 여러분들이 맘만 먹으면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늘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것뿐이에요, 여러분들한테.
아, 내 녹화본 진짜 한번 끊어야 돼. 세 시간이나 했네 이거.
저는 여덟 시간 했는데.
너도 대단하다.
다 올려.
잠깐만요.
아니 지금 실화야? 지붕만 안 됐어.
지붕만 안 된 게 아니라 지붕이 존내 넓습니다.
아 이게 뭐람.
지붕이 존내 넓어요. 그리고 지붕이 이동 속도가 느려요 얘가.
누가 시켰냐고 그니까.
아니, 시키지 않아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, 됐네요.
제가 있쥬?
너 이따 내려가서 바닥 안 돼 있으면 보자 너.
<laughs> 난간.
Later.
난간?
난간?
난간 뭐지?
일 층 다 한 거 맞아요?
어 여기다.
일로 와.
<laughs> 아니 나도 넓었다고.
뭐야 이거. 봐봐. 홈통 난간 세 개, 목재 테두리 열두 개?
벽이랑 여기 다 했잖아. 아니 다 했잖아. 집에서 놀 때 제가 넓은데 다 했다고요.
놀았다니 이 사람이. 하나 더.
됐다.
어, 됐다.
와.
Yes. 뭐야, 여기까지 가지네 맵이.
오. 죽어보자 한번.
혼자 죽어. 아 뭐야 여기.
가자.
흉가 가봤냐고요? 아니요. 굳이 왜 그런데 흉가 같은 데는 왜 간지 난 잘 모르겠어.
근데 그런 거 경험하려고 가는 사람들이 있대요.
아니, 나, 그러니까 난 그것도 좀 걱정인 게 무섭지는 않거든? 근데 행여 정말 재수없게 잘못되면 어떡해. 누가 책임질 거야 그 인생을.
본인이 선택한 거니까 또.
그러니까 지나가요. 나 어렸을 때 그리고 그거 존나 무서워했어. 빨간 마스크 아세요?
아 <laughs> 네.
저거 진짜 무서웠어요 저거.
저도 무서워했어요. 빨간 마스크.
나, 나 진짜 너무 무서워가지고 포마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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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외치면 도망간다고 아직도 기억해.
그게 뭐야? 난 그건 몰라.
몰라. 그 주문을 외우면 도망간대.
포마드? 그 빨간 마스크 나오게 된 그 이유 알아요?
아니 그거 몰라.
그거 일본에서 엄마들이 애들이 학원 끝나고 집에 하도 안 들어와서 그러는 거 만든 거라 그랬었어.
이런 씨. 아 여기 위엔 다 녹슨 거네. 지붕 오지게도 넓다 진짜.
오빠 빨리 빨리 지붕 좀 끝내. 나 지금 거기 다 끝냈단 말이야.
저 지붕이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. 지금 굉장히 넓습니다 지붕이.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계속. 저 한 번도 쉰 적 없습니다. 아니 지붕 어디가 남았다는 거예요?
지붕 개 많이 남았는데요? 언제 끝나요?
할 것은 거들어요 와서.
아니 저 지금 의시
아니 당신이 한 게 물론 적진 않겠지만 나도 적은 게 아니었다니까? 나 여기 사다리부터 다 했어 나도.
예.
아이씨.
<laughs> 아 개 못해.
개 못해? 씨발 아까 지붕 해보지 그랬어. 여기는 왜 안 했어?
아 내가 할게 그러면.
다 했잖아 이미.
아 뭘 다 했다는 거야 도대체.
아 참나.
Yes!
나, 아
여기 안에 이제 들어가 오빠.
왜?
안에 해. 내가 밖에 할게. 이 안 들어가.
아 씨발.
<laughs>
네가 나를 많은 걸 주면서 맨날 일 못한다고 그러.
아, 그래, 오빠 밖에, 밖에. 내가 안 할게.
그래, 너가 안 해 그러면.
아, 찡찡거리긴 진짜. 한도 끝도 없이 찡찡대.
폐쇄공포증. 아니 자꾸 하는 거 없다 그러시는데
금방금방 하면 다 하겠군요.
아내 하기 싫으면 남편 하래. 아,
아.
나가 나가 뒤지세요.
아이디 공유 좀 해줘.
닉네임이 리인포스 아인스네. 그 어디 어디 출신 씹덕이야? 옛날 마법소녀 시대 이름이에요? 음, 그럴 것 같았어요. 난 개인적으로 마법소녀 중에서 제일 짜증났던 게 도레민가 뭔가 걔네였어.
왜요?
그 새끼들 끝나야 나루토 하는데 재미도 없는 거 존나 맨날 나와가지고 구슬동자도 그래서 싫어했어.
<laughs> 아이씨.
그거 끝나야 포켓몬스터 했거든. <laughs>
맨날 노는 것처럼 보여.
그 투수송이라며 이제.
어? <laughs> 아무렴 어때, 아무렴 어때, 나만 즐거우면 그만이잖아.
<laughs> 맞아.
<laughs>
존나 투수 마인드. <laughs> 존나 투수 마인드다 가사 진짜. 딱 맞네 진짜.
웅님 채채퐁 김치퐁 보셨나요?
채채퐁 김치퐁?
아, 그 우리 아빠가 진짜 재밌게 봤어요.
<laughs> 어, 다행이다. 재밌게 보셔서.
<laughs> 빨리 말했죠?
어, 어 잘했어.
네.
<laughs> 휴.
<laughs> 와우, 예.
끝.
끝. 아, 재밌다.
좋았다. 이거 스토리 얼마나 남았나요?
차 두 대랑요. 공원 하나랑 집 청소하는 거.
공원이요? 업체 부르라 해, 업체.
아니, 근데 이거는 우리가 아마 무기 업그레이드를 했었어가지고 조금은 무난할 겁니다.
그래요. 다음에 시간 나면 하시죠.
차 한 대만 더 하자고? 재밌니 얘들아? <laughs> 뭐로 할까?
그래, 가자.
얘로 할까? 얘로 할까?
적당히 작은 걸로.
작은 거?
사, 큰가.
오케이, 오케이.
저기요.
<laughs>
아니 이 사람은 약간 상식이 가끔 안 통하는 느낌이야.
지금 우리 애들이 사원을 말했는걸.
아 진짜 미치겠네.
우리 애들이, 우리 애들이 사 번을 말하는걸? 나는 장미들한테 약한걸? 나 뒤에서 오른쪽으로 갈게, 이쪽으로.
난 잠깐 구경 좀 할게.
이씨. 어, 이거 금방 한다. 녹슬지도 않았고 먼지만 묻었네. 녹이 상당히 쓸었는데. 빠밤.
끝.
예.
퇴근.
퇴근.
업무 강도 너무 빡센데?
와, 이거 녹슨 것 때문에 빡세다.
그냥 너무 박봉이야.
<laughs>
이렇게까지 일했는데 천 달러도 못 벌었어 아직.
어, 그래요?
어, 설마 이거 호스 방장 좋아?
어, 아닐 텐데. 돈 같이 벌 텐데.
계속 무슨 영 점 오 달러, 일 점 오 달러 이런 식으로 주던데? 나 아직도 팔백구십 달러인데? <laughs> 사장님.
일한 만큼 받는데요.
아, 뭐 난 놀았습니까?
제가 더 많이 했나봐요.
아니 이게 무슨, 무슨, 무슨 소리예요. 저 지금 뒤지게 일했는데.
아닌데?
아, 쟤는 미션비를 더 받는 거야? 그러니까 난 이제 계약금은 쟤한테 주고 난 이제 알바네?
아. <laughs>
<laughs> 더럽네.
아, 다음에 제가 그쪽 동네에서 띄워드릴게요, 제가. 그럼 되잖아요.
그, 그래요. 예.
예. 아이, 그 문제 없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
제일 더러운 게 여기 있었네.
<laughs>
퇴근.
퇴근해.
예.
잘 봐.
들어가십시오. 예.
예.
일 소개시켜준 거니깐 십 프로 뜯어줘.
자, 재밌었습니다.
네.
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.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?